안녕하세요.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TV조선 미스트롯3 티저 영상이 올라와 공개합니다. 참가자 27명이 전하는 티저 영상의 아름답고 예쁜 모습으로 우리가 누구게요. 꽃인 줄 알았다고요. 하트를 찾아 나선 하트 요정들이에요. 올하트 올하트 넌 내 거야. 하트 안 눌렀어요. 보여줄게요. 더 상큼하고 더 화끈한 트롯 마법이 시작됩니다. 당신의 마음 녹여줄게요. 세상을 꺾고 뒤집을 요정들에게 푹 빠질 시간. 이라는 멘트와 함께 아름다운 요정들이 등장했습니다. 곧 모던 참가자들의 모습이 공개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
사랑 눌러주세요. 그대가 원해 하트를 하트를 사랑의 올하트를 눌러주세요. 아, 원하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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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든지 안아주세요. 나의 마음 나만 사랑해줄 한 사람 언제나 눈빛 좋아 자기 품이 좋아 내 사랑 나도 좋아 그대라면 좋아.